자, 지금부터 요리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불고 한수 배우겠습니다.
고수의 칼을 들어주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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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두 분은 나와주세요.
노기순 대표님 화이팅! 그렇죠. 우린 닭가슴살부터 먼저 절단합니다.
가슴살부터. 가슴살만 빼. 빨리. 응, 닫어. 생강, 마늘.
아, 똑같이 뛰네. 똑같이 뛰어.
마늘을 갖고 와야 되는데 생각만.
네, 아, 우리 노기숙 고수님 뜁니다, 뜁니다.
아, 원래 굉장히 느긋하신 분인데 오늘 엄청 빨라요.
예, 본인 장이 아는데, 예, 소스까지, 예.
아니 원래 그 이백 년 된 간장이 없었는데 어떡하지 우리?
아, 그러니까, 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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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잘한다! 잘한다! 노기순 화이팅!
이백 년, 사백 년.
자, 저희는 지금 닭다리살 손질해서 넣었습니다. 자, 그냥 손으로 두둑두둑.
자, 제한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저, 저, 끝에서부터.
끝에서, 끝에서, 끝에서.
끝에서부터. 그렇게, 그렇게.
자, 제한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어, 어.
이게 지금 무슨 소스죠? 무슨 소스? <laughs> 다 넣어.
어, 아유 어지러워.
웃지 마, 웃지 마.
삼 분 지났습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거기다 어, 조금 넣어. 들어나와.
어.
됐어. 마늘 좀 넣고 앞에 생강즙.
생강, 생강, 생강.
어.
응.
생강즙 좀 넣고 깎자고.
된장.
된장 조금 넣어.
응.
됐어. 그 정도 넣고 닭 넣어.
닭 놓으라고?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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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아, 이거, 이것도 다?
다 넣어, 다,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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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넣어. 다. 막 버무려, 빨리. 버무려.
어,
야, 벌써 양념 들어갔습니다.
고봉자 우리 제주도 우리 고수님.
양념.
아, 저 스킬 어떻습니까?
아, 스킬 이거는 up, up 하나 드리겠습니다.